자, 어떤 2차 다항식이 있는데 요거 나누면 이렇게 된대. 당연히 1 넣어볼 거잖아. X에 1 넣어볼 거잖아. X에 1 넣었어. 그럼 F의 0은 마이너스 4가 된다는 뜻이고. 자, x, fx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얘는 x 더하기 1에 x 빼기 4의 뭐식이 이렇게 된다라는 것밖에 안 돼. 이것도 어차피 1차식일 건데 나눠 떨어진대. 그럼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어볼 거니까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1은 0이다. F의 마이너스 1은 0이 될 거다. X에다가 4도 넣어볼 거니까 4f의 4는 0이다. F의 4는 0이 될 거다. 됐어요? 자, 2차식입니다. 0 되는 게 두 개나 있다. 어? 그럼 fx라고 하는 것은 2차식인데 는 0으로 만들어주는 x값이 마이너스 1과 4니까 최고차항 계수 a 잡아놓고 x 플러스 1에 x 빼기 4로 인수분해가 될 수밖에 없다. 0 넣으면 마이너스 4래. 0 넣으면 마이너스 4 나오죠? 그럼 a는 1이다. 이 말이 된 거. Fx 완성. 자, 이걸로 나누래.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뭘까? 이런 짓이니까. 이렇게.